신발.
저는 배가 고프면 화가 나는 사람이에요. 배가 고파서 굉장히 예민해졌어요.
붙어 있습니다.
아가야, 그만 울어. 누나 성격 안 좋다. 그만 울어.
어.
야무지게 먹어야지.
카메라 의식하는 거 존나 웃기네요.
지연 동영상을 보는 지연. 어머.
지연 안 되고 바로 가는 우리 야호! 지연아 사랑해! 는 무슨 지연된다고 함께.
<laughs> 어, 왜 혓바닥이 <laughs> 이게 붙어있지?
이때까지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1시간만 기다릴 줄 알았거든요. 12시 출발 비행기를 지금 탔다.
진짜 개빡쳐요.
그래도 난 프로니까 영상으로 남겨요.
샤갈!
프로라도 화나는 건 못 참아요. 왜냐면 계획이 다 틀어졌거든요.
고기국수 실패.
퓨어 카페 실패.
차 실패. 왜냐고요? 지연이 됐거든요.
이거 보고 있는 지연이는 나가주길 바래요.
지연이 나쁜 놈.
아빠 안 잔다. 사실 아빠 잔다. 아빠 잘 자지?
이 남자 여러 각도로 자더니 쌩쌩해졌어요. 입을 저렇게 오리궁둥이처럼 내밀더니 아,
죽을 뻔했어요.
지치셨나요? 비행기 내리자마자 우무로 뛰어가는 나예요. 인테리어 찍으면서 기다리는데도 제 건 나오지 않아요.
빨리 주세요. 저 배고파 죽어요.
저에게 평화가 찾아왔어요. 배고파서 숨도 안 쉬고 우무 먹어요. 오빠가 사준 젠틀몬스터 선글라스 끼고 두 번째 먹방 시작해봐요. 공항점에만 파는 바나나 맛이래요. 오리지널이 제일 맛있어요. 찹찹찹 우물우물. 화성씨는 배가 고프면 말을 안 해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그애요. 출발한 지 500시간 만에 렌트카 탔어요.
이렇게 셀프로 차 렌트하는 건 처음이네.
뭐라 한지 못 들었지만 공감해주는 착한 여자친구예요.
제주도 와서도 코파는 안 왔어.
오빠 달려 가는 거야.
가보자.
캐리어를 한 개 사야겠다 이제.
어?
캐리어를 이제 한 개 사야겠다.
<laughs>
거의 이제 사망할 직전 아니신가?
약간 동물원 체험하러 가는 느낌이야.
진짜 넓다.
그니까. 여기 산책하러 나와도 될 것 같아.
뛰지 못하겠는데 너무 다 오르막길이야.
그니까. 그냥 산책하, <laughs> 씨, 운동화를 챙겼어. 아.
드디어 밥 먹으러 가요. 나 오늘 샌드위치와 우무 빼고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카메라 들었다가 내렸어요. 나 어쩌면 전기백기 게임 잘할지도 몰라요.
위풍당당하게 들어가는 그애요.
좋아 안에 있어.
응.
그의 리더십에 반할 뻔했어요. 이렇게 좋은 곳에서 밥 먹는 건 머리털 나고 처음이에요. 메뉴판 가격 보고 입이 벌어졌는데 화성 씨는 덤덤해요. 직원분 덕분에 핸드폰 제주도 구경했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흑수저 유튜버는 이런 상황이 웃기기만 해요.
맥주는 어느 맥주 드릴까?
잘.
일단 먹도록.
감사합니다.
네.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짠.
오랜만에 맥주가 들어가니 어깨춤이 저절로 춰지네요. 먹느라 영상을 신경 쓰지 못했어요. 재미없는 분들은 30초 건너뛰기 하셔요. 밥 다 먹고 숙소까지 걸어가요. 벅두벅두. 제주도 핑크 하늘 구경들 하셔요. 저희 둘의 얼굴도 남겨봤어요. 야식으로 굽네치킨 먹었는데 근본은 고추바사삭임.
평화로운 아침에 오빠가 코를 파기 시작했어요. 내가 찍는 줄도 모르고 아주 열심히 봐요. 증거인멸까지 했어요. 으악!
오늘의 OOTD.
브이로그에서 본인 분량 챙기는 중이에요.
한마디 하시죠.
한마디.
그 한마디겠냐고.
이 호텔 조식도 잘 나와요. 기분 up, 기분 up.
애사비 뭐라고?
중표.
아마성이 저를 암살 시도했어요.
한 입 먹었는데 세상이 흔들려요.
맛있어.
너도 먹어보렴.
아, 먹어봐.
애사비에 강하네. 쩝. 조식 먹고 각자의 시간을 보내요. 오빠는 아침 수영하러 갔어요. 나도 묻고 싶네요. 왜 우니?
애기 때는 그냥 저날 좀 잘한다 였는데.
우찬이 이제 산타 없다고 우는 애 아니야. 샤깔.
아, 진짜 뭐 되는 거 하나도 없네.
1시간 걸려서 갔는데 흉울하게 빡쳤어요.
화가 나도 예쁜 카페 찾는 의지 짝짝짝.
천만만 맛있다.
고.
젖꼭지.
주악 구억 주의 천천히 말하라니까 젖꼭지 외치네요.
얘는
안녕하세요. 저 꼭지예요.
이걸로 먹는 건가? 귀여워.
지금 뭐 하는데 카메라 안 좋아?
그니까. 옷방 문 열어놓고 간 거 아니야?
밥도 안 먹고 일놈 잡고.
못 섞겠어.
심바 공주?
엄청 고소하다.
어디 갔을꼬?
저 혼자 왔어요.
오빠는 지금 카메라랑 눈싸움 중이에요. 3초 만에 졌어요.
별로?
너무 달아. 근데 얘도 달아. 제가 이거 잘라드릴게요.
맛있어?
응, 달아.
샤인머스켓은 내 거예요.
이게 약간 찹쌀떡 느낌이야.
잘 먹겠다.
이거 보여? 이거 보여? 봐봐. 이거 보여줘요. 이 지금 기름 뚝뚝 떨어진 거 보이니? 어때? 나 완전 프로 유튜버 같지 않아?
구도는 완전 별로였지만
네가 뭘 알아.
어, 그래. 어때?
먹는 거 꼴 보기 싫어요.
이거 먹을 때 쫙쫙 먹게 된다.
웃음 코드 너무 달라요. 음식 먹을 때 짭짭 소리 금지?
저희는 나와서 아무것도 안 해요. 다른 알칭 좀 생각해봐요.
소금이 돼.
왜?
소금같이 구독자가 적어서.
장명 센스 구려요?
내 구독자는 잠재적이야, 오빠. 깔려있다고. 아직 나타나지 않았을 뿐.
주악 이에 너무 껴요. 한 입 먹고 계속 이에 붙은 거 떼는 중이에요.
나 위가 뚫었나 봐.
아침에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그러니까 배가 하나도 안 고파.
나도야.
<laughs>
모래케.
인사해.
나 살좀 빠져.
바닷가로 뿅! 너무 예쁘다. 여기를 차도가 아니라 그냥 길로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치? 화성, 오늘도 한 건 하셨다. <laughs>
바다에 왔더니 왕 귀여운 치즈냥이가 있어요.
오야. <laughs> 귀여워. 일로 와봐. 너 좀 아프네. 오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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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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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궁팡 좋아하는 거 맞지? 좋아하는 거 맞구나.
안녕하세요 해봐.
먹을 거 안 주니까 말 안 하시는 숙녀분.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해봐.
대답해 주는 줄 알았더니 다른 곳으로 가버린 그녀.
안녕하세요. 어디가 어디가?
인생샷 건져준다고 했는데 망했어요. 혼자 찍은 셀카에 만족할게요. 배가 너무 고파요. 당장 고깃집으로 갈게요. 고깃집에 왔는데 기다려야 한대요. 맥주 한 잔부터 갈기는 나 어때요? 5년 만에 오는 숙성도라 기대가 커요. 우리 거? 우리 거가 맞아요. 생고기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두근. 숙성도는 과연 5년 전 그 맛 그대로일지. 빨리 구워주세요. 누가 바다에 빠뜨렸나요? 고깃집 오면 탄수화물을 꼭 먹는 남자예요. 기분 좋아진 화성은 V해요.
<laughs> 오빠 찍는지 몰랐지? 개웃겨.
오이시크 나레 오이시크 나레 뭐해 뭐해 뀨! 주문도 외웠으니까 이제 내 입으로 들어오세요. 어마맛? 어디 가세요? 다시 돌아오셔서 한입고기 만들고 계셔요. 빨리 주세요. 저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오예, 드디어 먹어요. 맛은 5년 전과 달랐어요. 기대하지 말기. 생각보다 맛없으니까 오빠가 고기로 하트를 만들어줬어요. 제 남자친구 잘 먹죠? 이래봐도 충치가 하나도 없어.
오빠 알몸 나올까봐 무섭다.
피곤해 죽어도 20만 원짜리 자쿠지 못 참아요. 돈에 굴복한 흙수저 커플 더워도 진행시켜. 네, 저희 샴페인 처음 먹어봐요.
인 것 같다.
안 놀란 척하는 거 너무 웃겨요.
우리 사랑 천년만년.
이 말하고 5조 원년번 싸우고 있어요.
따라드리죠. 가랭이 간수 잘하셔. 어머나.
이거 어렵게 해야 돼?
카메라로 찍으면서 따르는 거 어렵다. 이놈아.
됐습니다. 짠베리.
너무 예쁘다.
바다 수영 갈기고 점심 먹으러 가요.
이제 저기구나. 여기입니다. 오늘의 식당 이곳입니다.
제 맘을 흔든 순살 갈치조림 식당이에요. 밑반찬이 평범한 줄 알았는데
이 제육볶음이 킥이에요.
두둥 주인공 등장.
미쳤다. 너무 맛있어 보여.
다시 말하지만 저 제육이 찐임요. 순살 갈치조림도 맛있었지만 약간 양 적어요. 여기 오션뷰니까 여자친구 데려오셔들.
갈치 조림 더 줘. 먹을 거 앞에서는 오빠도 없다.
분명 갈치조림이 있었는데요. 없어요. 아니요, 그냥 없어요. 제육볶음 박박 긁어 먹는 화성시 배고프니.
고양이가 있는데요.
너무 멀리 있어서 다가가지 못했어요.
귀여워요.
고양이 때문에 왔지만 디저트 못 참아요.
어,
화장 안에서 선글라스 꼈는데 산악회 회장 같아요.
마지막 숙소를 소개할게요.
전자레인지 없다. 뭐가 이렇게 많아?
전반적으로 오래된 느낌인데 인테리어를 짱 예쁘게 해두셨어요. 이 숙소의 키 큰 테라스와 저 멀리 보이는 바다예요. 그래요. 저희 제주도 와서 또 싸웠어요. 나 오늘만큼은 솔로예요. 커플들 내 눈앞에서 사라져. 사라지라고! 이 호태우 해변을 홀로 걷고 있는 사람을 발견했다면 저예요. 오빠가 맛있는 거 사준다고 해서 화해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오빠 거 뭐야?
나 꽤 단순해요.
숟가락.
그 와중에지만 큰 숟가락 쓰네요. 샤갈.
오늘도 어김없이 오른쪽 이만 닦는 오빠예요.
집 가려고만 하면 날씨 좋아지는 거 뭐예요? 참네. 집으로 돌아가는 날은 쌩얼인 거 다들 아시죠? 집 간다고 하니까 오빠도 신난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제일 신났어요.
달려 심바 공주가 기다린다! 집 갈 때 되니까 활력 넘치는 오빠예요. 푸딩빵 먹으려고 3층 우무 찾아왔는데 10시에 나온대요.
10시엔 제가 비행기에 있어요. 샤갈.
그치, 겁나 심해.
아쉽다면서 공항에서만 7만 원 쓴 우리 오빠가 비행기에서 저 빼고 웹툰 보려고 해요. 가만둘 수 없어요.
오빠 얼굴 비치는 거 알아?
계속 핸드폰 터치했더니 웹툰 다운로드 실패했어요.
봐봐.
초조해 보여요.
안 됐잖아.
결국 실패했네요. 나를 두고 딴짓 할 수 없어요.
됐잖아, 이거 봐.
화내니까 뚱뚱한 치와와 같아요. 건치네. 어이없겠지만 브이로그는 이게 끝이에요. 반응 좋으면 다음에 또 올게요. 그럼 바이!